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거룩한 성일을 맞이해서 진리의 말씀에 근거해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이 시간 주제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고 있습니다. 가을이 오면 환경에 예민한 분들은 가을에 낙엽이 탁 떨어지면 아, 나도 떨어지는구나. 이게 불안해, 외로워해, 희망이 없다고 생각해서 가을에 많이 사색을 이렇게 해요. 그 믿음과 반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항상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기 때문에 가을 환경에 그렇게 사색하는 그런 것은 좀 그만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이 말씀 주신 것은 우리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예수를 믿고 의지하면서도 재직이 되었음에도 신앙의 기초를 몰라가지고서 실패도 하고 실수도 하고 본이 되지도 못하고 영광을 들지도 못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아마 이 말씀을 가을에 주신 것 같습니다. 첫째로 인생은 풀과 같고 그 영화는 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참 이 자연 만물을 바라보면 인간과 좀 다르지만 일리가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불신자들도 철학자들도 자연을 바라보고 많은 것을 깨닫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은 말씀으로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으로 소리를 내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거든. 이 말씀, 이 창조물 초목 속에도 하나님의 신성이 들어가 있고 하나님의 성품이 들어가 있으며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는 계시가 들어있는 것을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환경을 바라보고 너무 사색적으로 가지 말고 하나님이 지어준 만물을 바라보고 와, 우리 하나님이 역시 유일하신 신이구나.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만들며 똑같이 이파리가 다 다른데도 파란데도 어떻게 빨간 꽃, 노란 꽃, 흰 꽃 이렇게 만드는가. 신기하잖아요. 다 하나님 말씀에서 나오는 그런 디자인을 통해서 창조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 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세계를 보고 만물 속에 있는 그 신성을 깨닫고 하나님을 성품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런 마인드가 튀어져야 이 신앙의 기초가 되고 그 종교심의 그것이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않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핑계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지어놓은 것이라서. 이 신앙의 기초예요. 말씀 몰라도 자연을 바라보고 와, 우리 하나님 정말로 유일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구나. 무소부지하시고 영원 불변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우리 신관을 그대로 내가 마음에 부딪혀서 깨달을 수가 있어요. 말씀을 몰라도. 그럼 오늘 이 가을을 맞이해서 사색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 되지 말고 만물을 바라보고 와, 어쩌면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만드시고 이 풀을 만들고 나무를 만드셨는가. 천지 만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딸과 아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프랑스에 아주 유명한 시인이 있어요. 아폴리네르라고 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가을만 오면 시를 많이 지어요. 가을에 폭 빠져가지고. 그 물질주의 사람이기 때문에 현상만 보고 시를 읊는 거예요. 그런 시는 나도 지을 수 있겠어. 근데도 유명하다고 그래요. 박수를 치고 그래요. 그 사람이 가을에 대한 병든 가을이라는 시 제목인데 이렇게 썼습니다. 황금빛으로 병든 가을아, 너 가을아, 너는 죽으리라. 능금밭에 백설이 찾아올 때면 가엾다 이 가을아, 너 백설이 핀 빛깔 속에 죽을지어다. 떨어지는 과실아, 몸으로 우는 숲으라, 흐르는 눈물아, 너 낙엽은 흘러가는 목숨일 뿐이라. 그렇게 지어놔. 이건 영적인 세계가 전혀 없고 물질 세계를 바라고 관찰력에 의해서 그냥 그대로 시를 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가을이 되면 다 절망하고 외롭게 보이고 뭐 그냥 슬프게 보이고 어떤 사람은 눈물을 흘리면서 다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환경 그런 환경 아니고 이 가을은 우연이 아니고 아주 필수적이고 아주 필요한 가을을 우리에게 주시고 깨닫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가을은 절망의 계절이 아니고 오히려 희망의 계절인 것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럴까요? 가을은 결코 뭐 낙엽만의 계절이 아니고 열매가 열매 속에 새 봄이 왔을 때 그 나무가 또 하나 태어나고 그 나무에 꽃이 피고 그 나무 똑같은 열매를 맺기 때문에 이 열매 하나 바라보고 가을에 소망을 갖고 희망을 갖는 것입니다. 농부들처럼 종자씨앗을 딱 놓으면 저 종자씨 내년에 엄청난 열매를 맺게 할 것이다. 그런 희망을 갖는 것이 바로 믿음이요, 그 신앙이요, 그것이 종교인 것입니다. 이 기초의 기초, 기초, 하는 말씀의 기초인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 오기 전 칠백 년 전에 예언을 받습니다. 그거 한번 읽어보세요. 이사야 사십 장 육 절로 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보십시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은 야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이게 복음의 기초예요. 실로 풀이로다. 풀을 보고 아는 겁니다. 이게. 우리는 말씀만 보고 막 말씀 외워서 믿음을 가지려고 그러는데 모든 우주 만물은 다 주님이 창조했기 때문에 우주 만물을 바라보고 우리의 신, 유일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그러면서 십자가로 딱 눈을 돌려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믿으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얻게 만들어 주셨구나. 이러면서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신 에덴동산처럼 우리도 하나님 자녀가 되었으니 자연 만물은 변치 않으니까, 자연 만물을 죄짓고 우리가 떨어진 것이 아니니까 자연 만물을 바라보고 자연을 누리십시오. 누리시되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고마비의 계절, 수확의 계절, 농부는 감사하지 않습니까? 농부 아닌 사람은 감사를 안 하고 사색하면서 아, 외롭다, 아, 우울하다, 슬프다, 나도 땅에 떨어지나 이런 생각한단 말이에요. 농부가 참 지혜가 있는 거예요. 그들은 실제 이 만물을 심고 가꾸고 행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신앙도 똑같아요. 이렇기 때문에 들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신앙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합한 다윗이라는 사람도 시편 백삼 편 십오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해요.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심방하는데 어떤 집사님 가정에 가더니 화분이 막 이렇게 있더라. 꽃이 별로 안 피었어요. 보니까 발에 그냥 다. 아, 집사님은 참 성품이 좋으시네요. 가정의 정서가 참 좋습니다. 그랬더니 왜요? 화분이 저렇게 많은 집을 내가 본 적이 없어. 그랬더니 그 집 하는 말씀 뭔지 아세요? 집사님이십니다. 목사님, 화분은요 나를 귀찮게 안 해서 좋아요. 그래요. 무슨 말인가 싶었더니 물만 주면 산대요. 강아지 한번 키워봤더니 막 뭐 달라 뭐 달라 오줌 누고 똥 누고 복잡하더래요. 화분을 키우니까 되게 편하더랍니다 이게. 그 집사님, 그것만 깨닫지 마라. 화분을 심었으면 이 꽃이 무슨 흙에 뿌리를 내렸는지, 왜 이런 이파리가 푸르청청한지, 왜 시드는지, 꽃이 왜 예쁜지, 더 크게 꽃이 안 피나 좀 연구하면서 생활하면 인생이 어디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고 들어간지 알 수가 있어요.
그런 지식 가지고는 화분 그 가꾸지 마시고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자기를 안 귀, 귀찮게 안 한다고 킨데. <laughs> 그 표현이 그래요. 신앙적인 표현이 아니죠. 이기 때문에 인생을 풀고 고요한 꽃과 같다는 그런 잠깐 있다 없어지는 그런 안개라는 그런 개념의 말씀을 먼저 주님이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둘째는 나무는 옥토에 뿌리를 내려야 돼요. 응? 나무, 나무가 옥토에 심겨져서 잘 자라고 영성을 풍성히 맺지 않습니까? 옥토는 농부가 옥토를 만들면 땅이 좋지 않습니까? 거름을 주고 하니까 기가 막히잖아요. 그러니 뭐 풍성한 열매를 맺지 않습니까? 산에다 심어보세요. 열매는 그냥 그냥 다 아주 홀대한 나무가 되어져서 그 열매를 못 맺는 것입니다. 마찬가지 사람도 물질세계 세상에서 있는 지식이나 경험이나 이성이나 또는 뭐 자기 전문 지식이나 철학이나 뭐 심지어는 종교의 경전이 있어도 그건 다 성경은 박토라고 그래요. 박토라고 그래요. 무슨 들녘에 있는 그런 가시덤풀이나 또는 자갈길이나 그 박토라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옥토라 그래요. 사람이란 건 진리의 말씀, 이것이 물질 세계의 말씀이 아니고 창조주의 말씀이기 때문에 물질을 만든 창조주의 말씀이니까 그 말씀에 뿌리를 내려야 사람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될 수 있고 강건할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뿌리를 탁 내려야 되는 것입니다. 인본주의 지식과 철학과 우상을 따르는 믿음은 박토기 때문에 거기 아무리 뿌리 내려보았자 허물을 동반하다 절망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럼 항상 하나님 말씀 속에 여러분이 온 생각의 뿌리를 다 거기에 집중하십시오. 그래야 내 마음밭이 바뀌어요. 생각이 하나님 말씀 내 생각대로 바뀌고 하나님 말씀대로 말이 바뀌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이 바뀌어서 열매를 풍성히 맺어서 세상에 빛이 되고 놀랄 만한 그런 기적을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를 바라보고 세상에 어둠에 있는 사람들이 끌어나와서 빛 가운데 우리를 바라보고 교회로 오고 싶고 하나님 믿고 싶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기 때문에 인생의 영혼나무가 잘 자라고 풍성한 열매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 말씀으로 뿌리를 내려야만이 후회 없는 인생 살아갈 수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 물질 세계에서는 대학을 나오고 뭐 대학원을 나오고 박사를 받아도 물질 세계에 필요한 그런 이론밖에 되지 않아요. 그 아폴라 레드라는 사람의 가을에 그런 어떤 절망을 가지고 개탄에서 탄식하는 고백처럼 그런 현상이 벌어지게 돼요. 그러나 말씀은 그렇지 않아요. 항상 소망이 말씀이거든요. 항상 살아서 역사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런 변치 않고 진리를 주신 그 진리의 말씀 속에 여러분의 마음의 생각이 뿌리를 확 내리면 틀림없이 틀림없이 후회 없이 살아갈 수가 있어요.
자, 시편 십구 편 칠 절로 팔 절 우리 한번 읽어보십시다. 야의 율법은 완전해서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야의 증거는 확실해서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고 야의 교훈은 정직해서 마음을 기쁘게 하고 야의 계명은 순결해서 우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진리의 말씀이 그렇게 하지 물질 세계의 어떤 분야의 박박사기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인성을 바꿀 수가 없어요. 인성은 창조주가 말씀에 따라 사는 자의 인성을 바꿔주는 것이지, 악한 자를 선한 자로, 썩을 좋아한 자를 신령한 것을 좋아하게 만들고 어둠을 좋아한 자를 끌어내서 빛을 좋아하게 만들고 그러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항상 말씀의 속에 들어가면 실패는 없고 성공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말씀은 우리 인생을 성공길로 인도하는 지름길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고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말씀을 따라 믿으면 우리 인생이 어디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고 어디로 가는지를 알 수 있게 만들어주고, 어떻게 살며 어떻게 누리며 어떻게 대하며 그거 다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이 자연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 눈으로 볼 수 있게 지금 계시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에요. 복음이 곧 이 말씀. 집안에 화분 하나 가꾸는 것도 복음을 깨달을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연계시를 바라보면서 그냥 지나치지 말고, 저는 모르겠어요. 그림을 그려서 그런지 한 번 지나면 안 봐요. 또 봐요. 한 번 지나고는 안 돼요. 다시 와. 이 꽃이 왜 이렇게 아름다운 거야 도대체. 세밀히 보는 것입니다. 확대경에서 확대경으로 보고 싶은데 확대경이 없으니까 세밀히 보는 거예요. 그럼 그 꽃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그런 모습을 바라볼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성경도 똑같이 이렇게 자연계시를 통해서 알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연을 무시하지 말고 자연을 잘 바라보면서 영성을 가지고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잎사귀 꽃은 성령의 은사다. 세 번째, 잎사귀 꽃은 성령의 은사인 것입니다. 나무는 이파리가 무럭무럭 자라서 막 바람에 바짝바짝 그러지 않습니까? 아주 예쁜 꽃을 피잖아요. 그것이 나무의 본연의 목적이 아닙니다. 나무의 목적이 열매를 맺는 것이지, 뭐 은사가 막 손 온다 그래서 아 예쁘다, 그, 그보다 더 예쁜 열매가 있는 거예요. 꽃이 너무너무 좋은데 와 우리를 사랑스럽게 보게 하고 미소를 짓게 하고 꽃이 아주 아름답게만 생각을 갖게 하는데 참 좋은데 그 아름다운 꽃도 열매를 위해서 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기독교는 성령의 은사를 주셔요. 여러분이 마음이 하나님 마음으로 딱 바뀌면 성령의 은사를 주셔요. 은사가 뭐냐? 옛날에 내가 생각하고 말했던 것이 확 달라져요.
음, 그래서 말씀대로 은사가 반짝반짝 빛나요. 거기에 또 선포의 말을 통해서 병 고치는 은사, 지식의 은사, 말씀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 방언의 은사, 방언통 은사 이런 것도 줘요. 가르치는 은사와 섬기는 은사, 구제하는 은사 이런 것도 주고요. 이런 은사들을 많이 줘. 이 은사를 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 내가 병 고치는 내가 고쳐줄게 자랑하면 안 돼요. 은사는 열매 맺는 것에 집중을 해야 돼. 하나님 주신 성령의 은사는 그래서 사용하다가 걷어간 경우도 참 많아요. 네 자랑만 하냐? 하나님께 영광 안 돌리고 네 자랑만 하냐? 그래 걷어간 분이 참 많아요. 이러기 때문에 그 은사라고 하는 것은 열매를 맺게 주는 것이므로 은사를 많이 자랑하지 말고 내 인생 열매를 맺게 해서 열심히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치 나무들 이파리가 은사를 가지고 자라게 하니까 바짝바짝 햇빛을 비추면서 탄소 동화를 하는 것처럼, 응? 꽃이 태양을 바라고 활짝 피는 것처럼, 해바라기처럼 태양만 향해서 막 달려가는 것처럼 그런 은사를 활용해서 내 인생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는 축복을 받는 열매를 맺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때문에 은사라고 하는 것은 내 것으로 자랑하는 것은 금물이고요. 예, 열심히 은사를 통해서 탄소장을 해서 밑에 영혼을 많이 빨아당겨야 돼. 이파리가 많이 빨아당겨야 열매가 크게 맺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꽃도 활짝 피고 향기를 진동해야 좋은 열매를 맺지요. 우리 신앙생활에도 우리 영혼의 나무가 말씀의 뿌리를 박았으면 말씀대로 잘 빨아당겨서 이파리가 쫙 피면 더 빨아당겨서 열매를 맺게 해서 열심을 다해야 돼. 열매를 안 맺으면 무화과나무처럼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무화과나무에 너는 이, 이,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무화과나무 많은데 가장 큰 나무 앞에 예수님이 가시잖아요. 무화과나무야 열매가 있느냐? 투척고 열매가 없는 거예요. 넌 지금부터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고 예루살렘 갔다 내려오니까 무화과나무 바짝 말라 죽어버렸다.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어떤 그런 꽃 같은 은사를 줬을 때 남에게 자랑하지 말고 열매를 해서 열심히 영양공을 빨아당겨서 말씀을 채우고 햇볕을 받아 기도를 열심히 해서 열매를, 생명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영광이 이만 같지 못하다 그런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의 육 장 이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왜 그런지 아십니까? 솔로몬이 어떤 사람인데 일 육천 년에 최고 부경을 누리고 막 왕이시고 막 그분 뭐 하나님 같은 분인데, 그런데 솔로몬의 영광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다고. 왜 그럴까요? 솔로몬 열매를 맺었으면 똑같은 솔로몬이 나와야 돼. 왕이 안 나오잖아요.
들풀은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은 꽃을 피고 똑같은 이파리를 내고 똑같은 열매를 맺어서 그 다음에도 또 똑같은 꽃을 나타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 꽃은 사람의 마음을 아름답게 하고 창조하신 하나님의 생각이 하긴 하지만 우리 항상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진다는 것은 잠깐 있다 없어지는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성령 은사는 내가 병고치 은사를 갖고 있고 지식 은사를 갖고 있고 뭐 성경을 달달 외우는 은사를 갖고 있어도 잠깐 사라지는 거예요. 열매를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열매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말씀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라고 말하는 것이거든요. 결국 열매만 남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항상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은사와 이파리와 꽃 같은 그런 좋은 은사를 줬을 때 자만하지 말고 내 거라고 자랑하지 말고 모든 교회 성도의 덕이 되기 위해서 사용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주의할 내용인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계시하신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영혼 있는 사람도 아름다운 향기를 풍겨야 되고 세상에 반짝반짝 빛나는 빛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항상 우리를 빛 가운데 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그 빛의 열매는 무엇이냐? 항상 빛에 있으니까 착하고 의롭고 진실함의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우리 파리같이 꽃같이 막 자랑하고 옛날에 누가 뭐 했어, 옛날에 나 회장이었어, 이런 게 교회에서 하지 마세요. 그 서로가 비교해서 죄를 낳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상대를 기만할 수도 있고 상대가 좌절할 수도 있고 상대가 또 스스로 자기를 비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항상 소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항상 칭찬해주고 항상 먼저 인사하고 항상 감사하고 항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래야 교회에 오면 좀 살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세상에도 막 쥐어받고 맨날 뭐 세상도 못났다 그러고 막, 어, 그런 사람이 교회에 오면 어, 좀 칭찬도 받고 좀 힘을 줘야 되겠는데 교회 와도 막 목사님이 율법으로 때리고 그러면 그게 나가버려요. 복음을 다 모르고 나가는 것입니다. 알고는 안 나갈 텐데 모르기 때문에 나가는 것이거든요. 이런 신앙의 기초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네 번째, 나무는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 때문에 일, 이, 삼이 필요한 것입니다. 가을은 인생들에게 우연의 가을이 아니에요. 우연의 가을이 아니고 필연의 가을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존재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고 사명이 무엇인가를 계시해 주신 것입니다. 항상 끝은 열매가 좋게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태리의 밀라노의 교부인 초대교회 암브로시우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적어놨더라고. 십자가 달린 예수는 나무에 달린 사과 열매라. 그것이 곧 영생한 구원의 열매를 맺은 것이라고 말하거든요. 사람도 다 이렇게 풀처럼 열매를 맺게 돼 있어요. 맺게 돼 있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께 우리에게 사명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 삼십이 절 우리 함께 읽어보십시다. 오늘 아궁이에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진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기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럼 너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해라. 그럼 모든 것을 주겠다고 하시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아궁이에 오늘 있다가 아궁이에 던질 내일 아궁이에 던질 들풀도 하물며 하나님 입히시거든 하물며 내 영의 분신이리야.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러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십자가 대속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먼저 할 일이 무엇이고 나중에 할 일이 무엇인가를 기억하면서 이 영적인 기후에 나무들처럼 예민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뜨거운 여름철에 막 우주 하늘 찔시 자랐지만은 가을에 사슬한 바람이 싹 부니까 나무들은 금방 돌변해서 단풍을 만들고 이파리가 떨어지지 않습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게 순종을 잘 해야 돼요. 우리 교회도 나무가 똑같은 도로수, 도로가에 가로수가 있지만 어떤 나무는 빨리 노랗게 물들고 어떤 나무는 막 눈이 와도 버렇게 서 있어요. 그래 봤자 결국은 다 떨어져요. 말라 비틀어져요. 아름다움도 풍기지 못하고 똑같은 나무도 다른 나무는 노랗게 물들어서 빨갛게 물들어서 아름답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떨어지는데 나 안 죽겠다 확 그러고 있다 결국은 다 말라 비틀어지고 버런 것이 까맙니다. 그게. 그런 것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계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항상 예민하게 기후에 순종해서 성령과 함께 동행하고 여러분의 눈을 들어서 세상을 분별하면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열매라고 하는 것은 항상 내 마음에 주어진 사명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좋은 흙에 뿌리를 내리고 은사 주신 것 내가 내게 아니고 하나님 것이니까 그걸 열심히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교회의 덕이 되기 위해서 사용하고, 그렇죠? 그 열매를 맺을 때 결국엔 무엇이냐, 이 모든 열매를 맺는 것은 엉뚱한 데가 있어요. 하나님이 비를 주시고 햇볕을 비춰주고 일조량을 많게 하기 때문에 열매를 맺은 것이지, 네가 아무리 좋은 게 파고 깊이 들어가고 은사를 뭐 뿌리를 내고 싹을 내서 자랑한다 해도 비, 비를 안 내리고 햇볕 안 주면 다 죽지 않습니까? 다 죽잖아요. 결국에는 모든 인생과 식물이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참 어떻게 보면 시험 들 때 제가 그런 책을 한번 읽어봤는데 식물 예찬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가만히 읽어보니까 좀 감동은 안 되지만 오, 그렇겠네 싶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식물에 식물과 동물, 동물은 식물이 다 꽃펴서 맺은 열매를 다 훔쳐 따먹고 다녀. 동물들이 다. 그죠? 사람, 동물이나 짐승은 열매를 안 맺은 거야. 안 맺어. 식물 때문에 사는 것 같아. 식물 때문에. 그래서 인간이라고 하는 것도 이 식물을 바라보고 깨달아서 식물처럼 깨닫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종교심의 신앙의 기초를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말씀의 뿌리를 내려서 영업을 잘 받고 꽃을 피우면 그때 나비 같은 성령이 열매를 맺게 해주시고, 그리고 햇빛을 비추고 비를 내려서 풍성한 생명의 열매를 맺어서 다음 해에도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은 싹으로, 똑같은 꽃으로, 똑같은 열매를 맺게 하는 기가 막힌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틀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변형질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솔로몬과 그렇게 유명한 솔로몬 왕이 똑같은 왕을 못 내듯이 사람은 이 풀을 바라보고 오히려 진리를 알고 깨달아야만 된다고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우리는 어, 신앙을 십 년, 이십 년 가져도 기초는 다 잊어버리고 재직이 됐다고 엉뚱한 얘기하고 돌아다니고 그런 분들 보면 안타깝게 짝이 없는데, 이 기초만 잘 알아도 하나님께 그냥 감사하고 평생을 감사할 텐데 그걸 몰라요. 그래서 이 말씀을 계시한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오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